자, 그 필수예제 7번하고 8번 풀기 전에 내용 설명을 좀 해야 돼. 간단하게 내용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봐봐. 자, 문제에서 얘들아 봐봐. A, B, C 이 세 숫자가 등차 수열을 이룬대. 자, A, B, C 요 세 숫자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하면 우리가 하나의 관계식을 쓸 수 있는데, 그걸 우리가 등차 중항이라고 그래. 자, 뭐라고 한다? 등차 중항. 그러니까 세 개의 숫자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하나의 관계식을 우리는 등차 중항이라고 하는데 별거 아니야. 야, 얘네들이 등차 수열이니까 자, 요런 얘기잖아. 내가 그냥 수직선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. 자, ABC가 등차 수열이라는 얘기는 이 간격이 서로 뭐하다? 같겠지. 그치? 공차로 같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우리가 등차 중항이라는 거는 어디를 등차 중항이라고 하냐면 여기 있는 B를 등차 중항이라고 그래. 여기 있는 B를 뭐라고 한다? 등차 중항 또는 얘를 산술평균이라고 하는 거야. 이 가운데 있는 애를 얘를 등차 중항 또는 산술평균. 그러니까 A하고 C의 얘를 산술평균이라고 한단 말이야. 또는 A하고 C의 얘가 뭐다? 등차 중항. 그럼 별거 아니야. 그러면 가운데 거는 야 뭐야? 2분의 A 플러스 C인 거죠. 아니 당연히 B가 무슨 점일 거야? 중점일 거 아니야. 그지? A하고 C의 무슨 점? 중점. 자, 해서 자, 세수가 등차수에 이를 때, 그럴 때 우리는 이 B를 뭐라고 부른다? 등차 중항이라고 부르고, 자, 이렇게 하나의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다? 관계식을 쓸 수 있다. 자, 근데 이 관계식을 좀 약간 변형해도 되지. 2를 곱해서. 가운데 거의 몇 배는? 두 배는 양끝을 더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지? 얘들아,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? 자, 그러면 이 등차 중항은 언제 쓰냐? 세 숫자가 주어졌는데 무슨 수열을 이룬다? 등차 수열을 이루고 나는 그 세 숫자의 하나의 관계식이 필요할 때, 그러니까 하나의 등식이 필요할 때 그때 딱 써주면 되는 거야. 오케이? 자, 요거 관련된 게 필수예제 7번 문제야. 응? 자, 그 다음 얘들아, 그리고 우리 등차 수열을 표현하는 건데, 등차 수열 이제 표현이라고 쓸게. 자, 봐봐. 자, 무슨 문제냐면 이런 거 있잖아. 세 숫자가 등차 수열을 이룬대.
야, 그러면 세 숫자가 등차수열이라고 이룬다고 했을 때 그 세 수를 A, B, C라고 식을 세우는 애들은 좀 약간 하수야, 하수. 왜? 미지수가 3개지. 그 웬만하면 미지수를 줄여주는 방식으로 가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세 개의 숫자를 잡아주는 게 좋을까에 고민을 해보시면 자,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가운데 걸 A로 잡고 그 전 걸 A-D, 그 다음 걸 뭐? A 플러스 D라고 잡는 거야. 이게 몇 개 숫자가 등차수열을 이룬다? 세 개 숫자가 등차수열을 이룰 때 세 수를 잡는 방법이야. 이렇게 잡아준다. 선생님 A, B, C 잡으면 안 돼요? 아니, 돼. 대신 그러면 식이 많아지는 것뿐이야. 어? 이 세 개의 숫자를 구해야 되는데 식이 많아지잖아. 이렇게 쓰면 뭐 해? 미지수가 줄지. A하고 D만 구하면 되고, 그리고 가끔 세수의 합이 주어진다고. 세수의 뭐? 합. 그럼 세수의 합을 하면 누구는 날아가 버려. 또 D는 날아가 버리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세수가 등차수를 이룬다고 하면 이렇게 잡는 거야? 자, 얘들아. 여기가 좀 어려워. 네 개의 숫자는 어떻게 돼? 네 개의 숫자가 등차를 이룬다. 야, 잘못된 건 이거 잘못됐어. 이렇게 잡는 애들이 있는데 네 숫자 이렇게 잡으면 되지 않아요, 선생님? 이렇게 잡으면 선생님 다 더하면 D가 날아가잖아요. 이게 잘못 잡은 거야. 이거 어떤 문제가 있을까? 이거 공차 뭐지? D. 그지? 근데 얘는 공차가 뭐야? 2D. 여기는 뭐? D. 그래서 잘못 잡은 거야. 공차가 뭐 하지 않아? 일정치? 않지. 그러면 4개의 숫자 등차는 이렇게 잡는다. A 빼기 3D, A 빼기 D, A 플러스 D, A 플러스 3D. 그럼 이때는 공차가 몇 D야? 2D가 되는 거지, 그지? 이래야 딱 더했을 때 0, 그지? D는 날아가면서 등차를 이루죠? 응. 무슨 말인지 이해가? 그러니까 보통 홀수개는 D로 잡는 거고 짝수개는 2D로 잡는 거야, 공차를. 오케이? 어? 좀 약간 어렵게 나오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, 4개 숫자로. 응? 일반적으로는 세수가 많이 나오고. 응? 응. 야, 이해가? 등차 수에 이럴 때 이제 우리 미지수 잡는 방법. 자, 해서 자, 우리 필수예제 8번부터, 7번부터 한번 풀어볼게.
자, 필수예제 7번 봐봐. 자, 이렇게 x, x제곱 빼기 1, x, 2x 플러스 3이, 야, 요 세 개가 무슨 수열을 이룬대? 등차 수열을 이루는데, 그러면 내가 x값을 찾기 위해서 하나의 식을 세워야 되지. 그때 쓰는 게 뭐라고? 등차 중항. 그러니까 등차 중항 가운데 거는 2분의 양끝을 뭐 한 것 같다? 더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지? 그러면 끝났죠? 자, 여기 양변 두 배에서 자, 넘겨주면 마이너스 5 되나? 자, 2, 1. 그 다음 뭐야? 5, 1? 여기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인가? 그러면 x는 얘들아 뭐 또는 뭐야? 2분의 5 또는 얼마? 마이너스 1이죠. 자, 여기 뭐 조건이 더 있나? 조건이 있지는 않네. 그죠? 그럼 요 두 개가, 그건, 두 개가 다겠네. 그지? 응. 이해 갔니? 어? 응. 자, 그 다음 8번. 야, 8번 중요해, 8번. 자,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가 0인데, 자, 세 근이, 자, 뭘 이룬다? 등차 수열을 이룬대, 얘들아. 어? 야, 그러면 세 근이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세 근을 뭐라고 잡아? 알파, 베타, 감마 이렇게 잡는 거 아니야? 어? 자, 뭐로 잡는다? A 빼기 D, A, A 플러스 D로 잡는다. 자, 그러고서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 쓸 거야. 뭐 쓸 거라고? 근과 계수의 관계. 자, 근데 요거는 세 근의 합만 찾으면 끝나. 자, 세 근의 합. 야, 그럼 세 근의 합을 해봐. 야, 이게 세 근이니까 다 더하면 뭐 되니? 3a 되지. 그지? D는 날아갈 거 아니야. A 3개니까 3a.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얼마야? 3. 그러면 a는 얼마? 1. 야, 그러면 끝났잖아. 가운데 근이 얼마였단 얘기야? 그치? 1이었단 얘기야. 야, 그러면 K값 구하기 위해서는 근 뭐 하면 돼? 대입하면 되지, 그죠? 자, 1 빼기 3 빼기 6 플러스 K는 0이야. 자, 따라서 K는, 야, 이거 계산하면 얼마니? 8인가? 어? 자, 이렇게 찾아주면 돼. 이해 갔어? 어? 자, 일단 여기까지 설명하고.